네, 1월 27일 아침 묵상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장 좋은 날을 선물해 주셨는 줄로 믿습니다. 어제는 날씨가 참 많이 흐렸잖아요. 근데 오늘은 그래도 어제보다 좀 맑은 날씨를 하나님께서 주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오늘 저녁부터 또 내일부터는 또 한파가 찾아온다고 합니다. 날씨는 항상 변하잖아요. 우리의 마음도 시시때때로 많은 감정들이 왔다 갔다 합니다. 근데 우리가 자칫 잘못하면 그 많은 감정들에 우리 마음이 얽매여서 우리가 힘들어질 때도 있죠. 그래서 우리가 언제나 그 감정에 우리가 휩싸이지 않도록 예수님이 우리 마음의 주인이 되어주시고 중심을 잡아 주실 수 있도록 주님과 언제나 동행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 함께 아침 묵상, 우리 말씀 함께 보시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말씀 오늘 보실 텐데요. 마가복음 6장 30절에서 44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도들이 예수께로 몰려와서 자기들이 한 일과 가르친 일을 다 그에게 보고하였다. 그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는 따로 외딴 곳으로 와서 좀 쉬어라. 거기에는 오고 가는 사람이 하도 많아서 음식을 먹을 겨를조차 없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들은 배를 타고 외딴 곳으로 떠나갔다. 그런데 많은 사람이 이것을 보고 그들인 줄 알고 여러 마을에서 발걸음을 재촉하여 그곳으로 함께 달려와서 그들보다 먼저 그곳에 이르렀다. 예수께서 배에서 내려서 큰 무리를 보시고 그들이 마치 목자 없는 양과 같으므로 그들을 불쌍히 여기셨다. 그래서 그들에게 여러 가지로 가르치기 시작하셨다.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제자들이 예수께 다가와서 말하였다. 여기는 빈들이고 날도 이미 저물었습니다. 이 사람들을 해쳐 제각기 먹을 것을 사 먹게 근방에 있는 농가나 마을로 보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어라. 제자들이 그에게 말하였다. 그러면 우리가 가서 빵 200데나리온 어치를 사다가 그들에게 먹이라는 말씀이십니까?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에게 빵이 얼마나 있느냐? 가서 알아보아라. 그들이 알아보고 말하였다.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가 있습니다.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명하여 모두들 떼를 지어 푸른 풀밭에 앉게 하셨다. 그들은 100명씩 또는 50명씩 떼를 지어 앉았다. 예수께서 빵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들어서 하늘을 쳐다보고 축복하신 다음에 빵을 떼어서 제자들에게 주시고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게 하셨다. 그리고 그 물고기 2마리도 모든 사람에게 나누어 주셨다. 그들은 모두 배불리 먹었다. 빵 부스러기와 물고기 남은 것을 주워 모으니 12광줄이 가득 찼다. 빵을 먹은 사람은 남자 어른만 5,000명이었다. 아멘. 예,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아침 묵상으로 만나뵐 수 있게 되어서 너무나 기쁘고 또 감사합니다. 이 짧은 시간 또 제가 많이 부족하지만 이 시간을 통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마가복음 6장 30절에서 44절까지의 말씀, 너무나 잘 아시는 말씀이죠? 이 말씀을 가지고 잠시 함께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은 보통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사는 존재가 대부분입니다. 이 세상 모든 생명체의 기본 본능이죠. 자기를 위해 사는 것. 예. 그보다 조금 더 이제 발전되고 성숙한 사람은 어떻습니까? 자신의 가족, 또 자기 자녀, 또 자신의 집안을 위해서 사는 사람일 것입니다. 보통 사람이 누군가를 위해서 희생하는 정도가, 헌신하는 정도가 이 정도죠. 내 가족, 우리 집안, 내 자녀. 예. 조금 더 발전하면 뭐 나라를 위해서, 또 국가를 위해서, 혹은 어떤 집단을 위해서, 또 자기 친구나 남을 위해서 희생하는 사람은 우린 그런 사람들을 되게 대단한 사람, 예, 되게 존경할 만한 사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보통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않기 때문이죠. 그렇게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어느 정도까지 희생하고 헌신하시기를 또 사랑하시기를 원하실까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본문 말씀 너무나 잘 아는 이야기입니다. 일명 오병이어 사건이죠. 예수님께서 각 마을로 이제 제자들을 파송하십니다. 이 파송했던 제자들이 돌아와서 예수님께 막 여러 가지 보고를 해요. 귀신을 내어 쫓이고 신유의 은사가 나타나고 이런 것들. 예수님께서 그 보고를 들으신 후에 이제 제자들과 조금 쉬시려고 외딴 곳으로 가게 됩니다. 하지만 또다시 사람들이 예수님과 그 제자들의 무리를 발견하고요. 많은 사람들이 또 예수님께로 찾아 나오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요, 그들을 싫어하시거나 막, 아, 나 우리 지금 쉬자 하면서 돌려보내시지 않으셨어요. 그들을 오히려 목자 잃은 양들처럼 불쌍하게 보시고 또다시 쉬지도 못하시고 말씀을 선포하시기 시작하십니다. 그런데 시간이 많이 지났던 것 같아요. 이제 밥때가 되어서 식사할 시간이 됐는데 먹을 것이 없었던 것이죠. 수많은 사람들이 아마 모였던 것 같아요. 수만 명, 최소한 수만 명은 되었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그 많은 사람들이 먹을 것이 없는 상황이었음에도 불구하고요, 예수님께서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그 많은 사람들을 먹이시게 됩니다. 심지어 그 사람들을 다 먹이시고 12광줄이나 남게 되는 그런 놀라운 기적을 일으키게 되신 것이죠. 우리는 이 사건을 통해서 무엇을 깨달을 수 있는 것일까요? 저는 특별히 두 가지를 한번 묵상해 보았습니다. 첫 번째로, 오늘 나의 문제를 예수님이 함께 아시고 함께 고민하고 계시다는 것. 사실 이 본문을 통해서 수많은 여러 가지의 메시지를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먼저 우리가 너무나 쉽게 깨달을 수 있는 이것을 우리가 함께 나눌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과 한적한 곳에 가셨어요. 그것은 광야였을 것이다. 많은 성경학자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광야는 무엇이에요? 먹을 것이 하나도 없는 곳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근데 그곳에 최소 10,000명 이상의 사람들이 모여 있었다는 거예요. 먼 곳에 나와 있고, 밥때는 다가오고, 이건 엄청나게 큰 문제였다는 것이죠.
근데 제자들처럼 예수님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셨다는 거죠. 제자들 어떻게 생각했죠? 저 사람들이 왔으니까 저 사람들을 다시 돌려보내서 알아서 먹게 합시다. 제자들이 그렇게 얘기했잖아요. 예수님은 그런 마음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또 예수님은 영적인 말씀을 전하시니까 배고픈 거 좀만 참아라. 이렇게 육적인 부분을 아예 간과하시지도 않았다는 거예요. 그들의 영적인 갈급함도 아셨지만 육적인 배고픔도 예수님은 잘 알고 그것을 무시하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들의 문제를 자신의 문제로 함께 생각하시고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셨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의 문제 어떻습니까? 방법이 없죠. 어떻게 해야 될지 참 막막하죠. 그런 그 문제를 예수님을 바라볼 때 이미 예수님은 그 나의 문제를 함께하고 계시고 또 고민하고 계시고 그 문제 가운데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하고 계시는 분, 그분이 우리 예수님이심을 여러분들 깨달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요, 내 문제를 제자들처럼 그분께 먼저 알려야 한다는 거예요. 나한테 주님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나한테 이런 어려움이 있습니다. 주님, 어떻게 해야 될까요? 중요한 것은 내가 답을 정해놓고 말하지 않도록 노력해야 한다는 거예요. 주님, 내가 돈이 부족하니까 돈 좀 주세요. 주님, 내가 취업이 안 되니까 취업 좀 하게 해주세요. 예. 그것을 정해놓고 하는 것이 아니라 어려운 문제를 주님의 뜻에 맡기는 거예요. 그럴 때에 그 문제 가운데 예수님이 함께 하시고 우리가 상상도 하지 못한 좋은 방법으로 좋은 길로 주님께서 오늘 나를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먼저 오늘 우리의 문제를 주님께 맡기시고 주님의 뜻을 묻는, 그래서 주님의 위로하심과 주님의 인도하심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요, 예수님은 내가 나만 보지 않기를 원하십니다. 예. 나의 자리에서 내 문제만, 나에 대해서만 머물러 있지 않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 말씀 보니까 그런데 예수님은 기적을 보여주시기 전에 이런 말씀을 제자들에게 하십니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어라. 네. 이 말씀을 왜 하신 것일까요? 예수님이 제자들이 좀 알아서 해라, 니네가 좀 알아서 해라, 이런 뜻으로 하신 말씀일까요?
제자들이 인간의 그런 본능, 인간의 습성을 넘어 예수님의 마음을 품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나와 상관없는 자들의 문제를 함께 품고 고민하고 그렇게 하기를 원하셨다는 것입니다. 바로 이 사람들이 바라보는 예수님의 마음을 함께 담고 함께 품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그런데 내 생각과 방법이 아닌 예수님이 그들을 목자 잃은 양처럼 불쌍하게 여기는 것처럼 그들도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예수님의 제자들답게 예수님의 방법으로 일하시기를 원하셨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입니까? 내가 저들을 도와야 돼, 그런 의무적인 마음으로 어떤 합리적인 방법을 찾고, 어떤 제도적으로 도와주고 그런 것이 아니라 정말 그들의 마음으로 함께 그들의 상황을 고민하고 또 기도하고 또 예수님의 방법으로 함께 먹이기를 원하셨다는 거예요. 따뜻한 예수님의 사랑. 오늘 우리도 그런 마음으로 나아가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물론 어려운 자들 또 어려운 문제를 만난 자들에게 방법을 찾아주는 거 중요하죠. 하지만 먼저 예수님의 마음으로 그들의 정말 마음으로 위로하고 함께하고 그들과 함께 아파할 수 있는 그런 넓은 마음. 물론 나 살기도 힘든 그런 세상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그러한 마음을 함께 나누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그리고 그 문제를 예수님이 나를 통해 일하시기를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예수님의 능력을 구할 때 예수님께서 나를 통해서 당신의 놀라운 능력을 보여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먼저 우리의 문제를 예수님이 아시고 함께하고 계시는 것을 기억하시고요. 나의 문제를 주님의 뜻에 맡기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나 잘되고 내가 편한 것에만 머물지 마시고요. 내 주변에 어려운 이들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음으로, 마음으로 함께 하시고 그들의 마음으로 위로하시고 그들을 위해서 나도 부족하지만 내가 가진 것을 나눌 때에 오늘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당신의 일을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한 예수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시야와 그 시각을 가지며 살아가시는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 갈급함이란 찬양입니다. 내 갈급함 어느 곳으로 채울 수 없네. 내 갈급함 상한 나의 심령에 내 갈급함 부르짖는 소리 들으소서. 내 갈급함 주의 음성 들리네. 내게로 나오라. 영원히 영원히 목마름 전혀 없으리. 내게로 나오라. 가까이 가까이 생수의 근원 되신 주께 내게로 나오라. 영원히 영원히 목마름 전혀 없으리. 내게로 나오라. 가까이 가까이 생수의 근원 되신 주께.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시고 또 우리를 십자가에서 모든 세상의 문제를 구원해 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의 하루의 삶이 우리의 모든 상황 가운데 모든 문제 가운데 예수님과 의논하며 그분의 뜻을 물으며 그분께 모든 걸 맡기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또한 거기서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서만 나 잘 되는 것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가기를 원합니다. 내 주변에 어려운 자들, 힘든 자들에게 마음으로 함께 위로하며 아파하며 사랑해주며 또 나도 모자르고 힘들지만 내 가진 것을 나누어 줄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하루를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